네, 유찬이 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육일 월요일 수학 온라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팔십육 쪽을 펴주세요. 선생님이 나눠준 교과서 복사자료 팔십육 쪽을 펴면 됩니다. 소수 곱하기 소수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시간입니다. 지혜는 식탁을 덮으려고 가로가 영 점 팔 미터, 세로가 영 점 구 미터인 종이를 골랐습니다. 지혜가 고른 종이의 넓이를 알아봅시다. 가로가 영 점 팔 미터, 세로가 영 점 구 미터인 종이는 넓이가 일 제곱미터인 종이보다 넓을까요? 선생님은 가-, 선생님의 생각은 가로가 일 미터보다 짧고 세로도 일 미터보다 짧으므로 넓이는 일 제곱미터인 종이보다 좁을 것 같습니다. 지혜가 고른 종이의 넓이가 얼마쯤일지 생각해 봅시다. 먼저 가로가 영 점 팔 미터니까 일 미터를 십 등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세로도 영 점 구 미터니까 십 등분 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면은 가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등분. 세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등분이에요. 그래서 가로가 영 점 팔 미터면 십 등분 중에 여덟 개만큼 색칠을 하겠습니다. 자, 자, 끝에서 두 개 빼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여기까지고, 세로는 영 점 구죠? 그러면 십분의 구가 되니까 아홉 칸만큼만 색칠을 하면은, 자, 여덟 칸 가로 옆으로 여덟 칸 가고 아래로 아홉 칸 간 만큼만 색칠을 하면 되겠네요. 자, 그림을 이용하여 어림한 결과를 써보세요. 지혜가 고른 종이의 넓이는 일 제곱미터보다 어때요? 넓어요? 좁아요? 좁습니다.
유찬이도 교과서 복사본에다가 이렇게 그림 그려서 색칠해보고 적어보세요. 지혜가 고른 종이의 넓이를 구하는 식을 써보세요. 영 점 가로가 팔 그리고 세로가 영 점 구니까 서로 곱하면 넓이를 구할 수 있겠네요. 자, 되었나요? 그러면 이제 팔십칠 쪽입니다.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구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산해 봅시다. 어떤 방법으로 계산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가 아는 거 분수를 이용할 수 있고 또 자연수의 곱셈으로 계산할 수 있어요. 분수의 자연수의 곱셈, 분수의 곱셈, 자연수의 곱셈. 자, 분수의 곱셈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영 점 팔 곱하기 영 점 구는 영 점 팔은 십분의 팔 곱하기 영 점 구는 십분의 구. 그러면 분모끼리 먼저 곱하면 십 곱하기 십이니까 적고 분자는 팔 곱하기 구가 되겠죠? 그러면 십 곱하기 십은 백분의 팔, 구, 칠십이. 이걸 다시 소수로 나타내면은 영이 두 개니까 소수점이 하나, 둘, 두 칸 와서 영 점 칠이가 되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자연수의 곱셈으로 계산하기. 팔 곱하기 구는 칠십이. 근데 영, 팔이 영 점 팔이 되기 위해서는 몇 배? 십분의 일 배. 구가 영 점 구가 되기 위해서는 십분의 일 배. 그래서 십분의 일 배가 두 번 있어요. 그럼 이거는 서로 곱해주는 거랑 똑같아요. 곱하기 서로 곱해주는 거예요. 십분의 일 곱하기 십분의 일은 얼마지? 그렇지. 백분의 일 배예요. 그래서 칠십이 그대로 써주고 백분의 일 배니까 소수점이 하나, 둘 와서 여기 찍고 해서 영 점 칠이가 되는 겁니다. 어, 세 번째 방법이 있네요. 소수의 크기를 생각하여 계산하기.
자, 소수의 크기를 생각하여 계산하기. 자연수의 곱셈 결과에 소수의 크기를 생각하여 소수점을 찍습니다. 자, 여기에 선생님이 형광펜을 칠해줄 거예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연수의 곱셈 결과에 소수의 크기를 생각하여 소수점을 찍습니다. 팔 곱하기 구는 칠십이인데 영 점 팔에 영 점 구를 곱하면 영 점 팔보다 큰 값이 나와야 할까? 작은 값이 나와야 할까? 그치, 작은 값이 나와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계산 결과는 얼마? 영 점 칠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를 보세요. 아까 선생님이 가로를 십 등분 한 거 중에 여덟 칸만큼 갔었는데 여기 밑에 제일 아래줄 한 줄은 색칠 안 했죠? 왜 안 했을까? 왜냐하면 세로도, 세로가 지금 일 미터까지 다 안 오고 세로도 영 점 구만큼 왔잖아요. 세로도 십 등분 한 것 중에 아홉 등분 한 만큼만 선생님이 색칠을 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만약에 영 점 팔이면 넓이가 요거 마지막까지 다 색칠을 해야 되는데 세로가 일 미터가 아니고 영 점 구 미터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아래쪽 한 칸을 남겨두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서 생각을 하면은 이해하기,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자, 계산해 봅시다. 영 점 일사 곱하기 영 점 사. 선생님은 소수의 크기를 생각하여 계산할 거예요. 어떻게? 소수의 크기를 생각하여 계산하기. 자, 영 점 일사 곱하기 영 점 사인데 자연수처럼 계산해 보겠습니다. 사, 사, 십육, 사, 일은 사, 받아 올림을 더해주면 오가 되고 밑에 영, 영, 영 하면은 육, 오, 영, 영인데 지금 위에는 소수점 아래 하나, 둘, 두 자리가 있고 아래 영 점 사는 소수점 아래 하나, 한 자리가 있죠. 다 합쳐서 몇 자리죠? 그쵸, 세 자리예요. 그래서 소수점을 뒤에서부터 하나, 둘, 셋, 세 번 옮겨줍니다. 그래서 답은 영 점 영오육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팔입니다. 이것은 선생님이 아까 우리가 그림을 그린 것처럼 그림을 그려서 계산해 볼 거예요. 자, 십 등분 하겠습니다. 가로가 열 개, 세로도 하나. 가로가 열 개, 세로가 열 개인 사각형을 그렸어요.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가로라고 보고 이거를 세로라고 보겠습니다. 자, 가로가 영 점 오면은 열 개 중에 다섯 칸 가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기 이만큼이 영 점 오만큼이에요. 그러면 영 점 오에서 여기 밑에까지 다 색칠을 하면 될까요? 아니에요. 세로가 얼마인지를 확인해야 돼요. 세로는 영 점 팔이니까 여덟 칸을 가면 되겠네요. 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세로는 여기입니다. 그러면 가로 영 점 오와 영 점 오에 해당하는 곳에 선생님이 줄을 그었고 세로 영 점 팔에 해당하는 곳에 줄을 그었어요. 그랬더니 만나는 점, 어, 여기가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색칠해주면 됩니다. 요만큼이 우리가 구할 넓이에요. 구해야 하는 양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걸 어떻게 계산할 거냐? 제일 위에 줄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아래 줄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다섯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오 곱하기 팔로 계산을 하면 사십이 되죠. 그리고 소수의 크기를 생각해 보니까 오는 원래 영 점 오였죠. 그래서 소수점이 한 개가 있었고, 그리고 팔도 영 점 팔이었으니까 소수점 아래에 한 자리가 있었죠. 그래서 곱했을 때는 전체, 전체 백 개 중에 몇 개를 색칠했어요? 사십 개를 색칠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백분의 사십을 소수로 나타내면 영 점 사가 됩니다. 원래 영 점 사영인데 소수점 아래 마지막 자리의 영은 생략하여 나타내기 때문에 영 점 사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제.